안녕하세요. 제이리무진 평택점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현대자동차 스타리아 라운지 9인승 차량이고요. 작업은 바닥 모노륨 작업하고 3열 탈거, 경고등 제거, 그 다음에 4열 홀가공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지금 일반 바닥 모노륨 보고 계시고요. 이번에 차량은 짐을 좀 많이 실으셔서 조금 비싸고 고급진 것보다는 이제 좀 실용성 있게 일반 모노륨을 선택하셔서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일반 모노륨을 선택을 하셔서 작업을 해도 퀄리티는 괜찮죠. 일반 민무늬가 아니고 이렇게 다이아 퀄팅으로 되어 있어서 약간 좀 멋스러운 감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무늬는 실질적으로 미싱이 된 게 아니에요. 고주파로 찍은 거기 때문에 이제 물이나 오늘같이 눈 오는 날 이제 스며들지가 않아서 그런 좋은 장점이 있어요. 근데 두께가 조금 얇다는 점이 뭐 단점이라고 하면 단점일 수도 있겠지만 단점은 아니라고 봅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모노륨 깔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3열이 없잖아요. 3열을 없애면 일단 경고등이 뜨거든요, 운전할 때. 근데 경고등 뜨지 않게 경고등 제거까지 했고요. 그리고 이제 4열 홀가공은 기존에 이제 이렇게 기존에 이제 홈은 지금 이게 최대한 다 앞으로 갔을 때 락이 걸리는 위치였는데 줄자로 재보면 저 시트 끝에서 여기까지 한 90 정도 나오잖아요. 근데 짐을 좀 많이 실으셔야 된다고 해서 트렁크 공간을 확보를 했어요. 그래서 홀가공을 좀 더 해갖고 앞으로 좀 더 가서 락이 걸리게 이렇게 홀가공을 한 거예요. 그래서 다시 줄자로 재보면, 자, 시트 끝에서 트렁크 커버까지 106cm 나오는 게 보이시죠? 그러면 16cm가 앞으로 더 이동이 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시트 자체가 락이 걸렸기 때문에 이동 중에도 시트가 왔다 갔다 하는 현상은 없고, 그리고 이제 2열 시트를 최대한 뒤로 붙이면 시트가 이제 거의 끝에 닿았어요. 그래서 이제 짐을 실을 때는 이렇게 최대한 앞으로 보내서 짐을 실으시고, 사람이 이제 6분, 5분 이상 탈 때는 다시 시트를 원위치해서 3열 legroom을 넓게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이번에 이 차주분께서는 전북 익산에서 오셨어요. 그래서 멀리서 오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이렇게 바닥 모노륨하고 경고등 제거, 4열 홀가공 작업 시간은 한 6시간 정도? 6시간, 7시간 정도 소요가 돼요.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예약은 최소한 5일 전에 해주셔야 작업이 가능하십니다. 오늘은 현대자동차 스타리아 라운지 9인승 차량이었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